혹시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무릎에서 우두둑 소리가 나진 않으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 시큰한 통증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인상을 찌푸리진 않으신가요? 혹은 컴퓨터 앞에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설 때 뻣뻣해진 허리와 어깨 때문에 아이고 하고 소리를 내뱉지는 않으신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신호들을 나이가 들어서 그래, 어쩔 수 없는 노화 현상이야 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 삶의 기둥이자 움직임의 핵심인 관절이 도와달라고 외치는 소리인 셈이죠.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산책을 하고 손주들과 마음껏 뛰어놀고 취미 생활로 등산을 가고 친구들과 즐겁게 여행을 떠나는 이 모든 행복한 순간들은 무엇으로 가능할까요? 바로 건강한 관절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관절은 우리 몸의 이백 개가 넘는 뼈들을 연결하며 우리가 걷고 뛰고 앉고 일어서는 모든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생명의 경첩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경첩이 삐걱거리거나 녹슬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약간의 불편함으로 시작되지만 방치하면 문을 여닫는 것 자체가 고통이 되고 결국에는 문이 완전히 고장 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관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증으로 인해 움직임이 줄어들면 삶의 반경은 급격히 좁아지고 즐거움은 사라지며 심할 경우 우울감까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 퇴행성 관절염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 수가 매년 사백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는 더 이상 일부 노년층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과 비만 등으로 인해 삼, 사십 대 젊은 관절염 환자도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불안감을 덜어드리고 희망을 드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관절은 한번 닳으면 재생이 어렵다고 알려져 있지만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수명을 십 년, 이십 년, 아니 평생 건강하게 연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마치 자동차를 정비하듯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부품인 관절을 제대로 알고 아끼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모든 것을 하나부터 열까지 아주 상세하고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십 분 남짓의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증 없는 활기찬 삶으로 이끌어줄 인생 지침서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백 세까지 쌩쌩하게 내 두 다리로 걷게 해줄 관절 관리의 모든 것, 그 첫 번째 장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적을 알아야 백전백승. 우리의 관절이 왜 아픈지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관절 통증의 원인은 아주 다양하지만 가장 대표적인 몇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관절의 과도한 사용과 노화입니다. 우리 관절 속에는 뼈와 뼈 사이에 충격을 흡수해주는 말랑말랑한 연골이라는 쿠션이 있습니다. 이 연골 덕분에 우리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수십 년간 끊임없이 관절을 사용하다 보면 마치 자동차 타이어가 닳듯이 이 연골도 점차 닳아 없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흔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연골이 닳아 쿠션 기능이 사라지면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면서 엄청난 통증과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둘째, 비만 즉 과체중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해서 별표 다섯 개를 쳐도 모자랍니다. 우리가 서 있거나 걸을 때 무릎은 우리 체중의 세 배에서 다섯 배에 달하는 하중을 견뎌야 합니다. 만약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어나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은 삼십오 킬로그램씩 늘어나는 셈입니다. 십 킬로그램이 쪘다면 무릎은 매일 삼십에서 오십 킬로그램짜리 쌀가마니를 짊어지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이 엄청난 압력이 끊임없이 연골을 짓누르니 연골이 닳는 속도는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비만인 사람은 정상 체중인 사람에 비해 관절염 발생 위험이 최대 팔 배까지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 잘못된 생활 습관과 자세입니다. 우리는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우리 관절을 얼마나 혹사시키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예를 들어 쪼그려 앉아서 빨래나 집안일을 하는 자세는 무릎에 체중의 일곱에서 여덟 배에 달하는 압력을 가합니다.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은 골반을 틀어지게 해 허리와 고관절에 부담을 주고 스마트폰을 보느라 고개를 푹 숙이는 거북목 자세는 목과 어깨 관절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줍니다. 이런 잘못된 자세들이 매일 반복되면 관절은 서서히 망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근육량 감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절은 뼈와 연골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관절 건강의 핵심 열쇠는 바로 근육이 쥐고 있습니다. 관절 주변을 감싸고 있는 허벅지 근육, 종아리 근육, 코어 근육 등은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는 천연 보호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혹은 운동 부족으로 근육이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외부의 충격이 고스란히 연골과 뼈에 전달되면서 관절 손상이 가속화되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유전적 요인이나 과거의 부상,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자가 면역 질환 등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내 관절이 왜 아픈지 대략적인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부터는 해결책을 찾아 나설 차례입니다. 관절이 아프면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쉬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급성 염증으로 붓고 열이 날 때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통증의 경우 잘못된 상식입니다. 오히려 관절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관절 주변 근육은 더 약해지고 관절은 더 뻣뻣해져서 통증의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핵심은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오늘 집에서도 티비 보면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최고의 관절 운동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늘 자전거 타기입니다. 이 운동은 무릎에 체중 부하를 전혀 주지 않으면서 허벅지 앞쪽 근육, 즉 대퇴사두근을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대퇴사두근은 무릎 연골로 가는 충격을 가장 앞에서 막아주는 우리 몸의 에어백과도 같습니다. 편안하게 등을 대고 눕습니다. 양쪽 다리를 공중으로 들어 올립니다. 허공에서 자전거 페달을 밟듯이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다리를 굴려줍니다. 너무 빠르지 않게 일 분에 삼십에서 사십 회 정도의 속도로 십이 분간 반복합니다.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엉덩이 밑에 얇은 쿠션을 받치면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일 분도 힘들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삼십 초부터 시작해서 매일 십 초씩 늘려가 보세요. 여러분의 무릎이 하루하루 튼튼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의자에 앉아 다리 들어 올리기입니다. 이 운동 역시 무릎에 부담 없이 허벅지 근육을 단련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나 무릎 통증이 심한 분들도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허리를 펴고 바르게 앉습니다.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무릎을 쭉 폅니다. 이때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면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 그 상태로 오 초에서 십 초간 버팁니다. 천천히 다리를 내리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양쪽을 번갈아가며 십 회씩 총 삼 세트 반복합니다. 티비 드라마 보면서 혹은 가족과 이야기하면서 틈틈이 해보세요. 앉아있는 시간이 관절을 살리는 황금 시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수영과 아쿠아로빅입니다. 물속에서는 부력 때문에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땅 위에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반면 물의 저항 때문에 근력 강화 효과는 더 커집니다.
관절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의사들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운동이 바로 수영과 아쿠아로빅인 이유입니다. 걷기조차 힘든 분들도 물속에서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가까운 수영장에 등록해서 물과 친해져 보세요. 삶의 활력이 달라질 겁니다. 주의사항. 등산이나 달리기, 줄넘기처럼 관절에 직접적인 충격을 주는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내리막길에서는 체중의 일곱에서 여덟 배의 하중이 무릎에 쏠리므로 등산을 할 때는 반드시 스틱을 사용하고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기억하세요. 통증이 느껴지는 운동은 내 관절의 독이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백약이 불여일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음식이 최고의 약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우리 관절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관절 건강에 좋은 착한 음식들을 소개합니다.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칼슘, 그리고 그 칼슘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는 관절 건강의 기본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를 꾸준히 섭취하고 비타민 D 합성을 위해 하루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햇볕을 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고등어, 연어, 꽁치 등의 풍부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관절의 뻣뻣함과 통증을 줄여주는 고마운 성분이죠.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식탁에 생선을 올려보세요. 소의 무릎 연골인 도가니나 닭발, 돼지 껍데기 등에는 연골의 주요 성분인 콜라겐과 콘드로이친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물론 음식으로 섭취하는 양만으로는 한계가 있지만 관절 구성 성분을 보충해준다는 점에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파프리카, 시금치 같은 녹황색 채소와 블루베리, 아로니아 같은 베리류 과일에는 염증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식사를 하실 때마다 알록달록한 색깔의 채소를 곁들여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반대로 관절 건강을 망치는 나쁜 음식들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설탕, 과자, 빵, 청량음료 등 정제된 탄수화물과 인스턴트 식품, 튀김류의 많은 트랜스 지방은 우리 몸속에서 염증 수치를 급격히 높이는 주범입니다. 맛있는 것은 관절에 해롭다는 말을 기억하고 섭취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짠 음식은 체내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알코올은 연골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오늘 저녁 시원한 맥주 한 잔의 유혹이 찾아온다면 이 한 잔이 내일 아침 내 무릎에 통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참아보는 건 어떨까요? 운동과 식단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일상생활 속 관리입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관절 수명을 결정합니다. 첫째, 정상 체중 유지하기. 앞서 말씀드렸죠. 체중 오 킬로그램만 감량해도 무릎이 느끼는 부담은 이십 킬로그램 이상 줄어듭니다. 다이어트는 미용이 아니라 관절 건강을 위한 필수적인 치료 과정입니다. 둘째, 바른 자세 유지하기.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를 등받이에 기대세요. 컴퓨터 모니터는 눈높이에 맞추고 스마트폰을 볼 때는 최대한 고개를 들고 눈높이로 올려서 보세요. 작은 변화가 목과 허리 관절을 살립니다. 셋째, 관절을 따뜻하게 해주기. 온찜질은 관절 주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근육을 이완시켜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저녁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아픈 부위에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온찜질을 해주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넷째, 신발 점검하기. 바닥이 딱딱하고 굽이 높은 신발은 발과 무릎, 허리 관절에 직접적인 충격을 줍니다. 바닥이 푹신하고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신발을 신는 것만으로도 관절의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증을 무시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기. 통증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관절이 붓고 열이 나거나 움직임에 제한이 생긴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찾으세요. 정확한 진단을 통해 내 상태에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주사 치료, 약물 치료, 도수 치료 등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히 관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떠셨나요? 관절 관리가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의 핵심은 단 세 가지입니다. 꾸준한 저강도 운동으로 근육을 키우고 관절에 좋은 음식을 먹고 나쁜 생활 습관을 버리는 것. 백 세 시대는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통증에 시달리며 침대에 누워 보내는 백 세와 내 두 다리로 걷고 뛰며 세상의 즐거움을 만끽하는 백 세는 완전히 다른 삶일 것입니다. 그 선택은 바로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작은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생선 한 토막을 올려보는 것부터 잠들기 전 하늘 자전거 삼십 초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날갯짓이 모여 여러분의 관절에 건강이라는 태풍을 불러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하는 노력에 반드시 보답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관절 건강에 한 줄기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 앞으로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먼저 저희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욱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통증 없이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